마스크를 착용하세요.
와! 안 돼! 빵! 여기 안에 쑥떡이 들어있다. 맛있겠는데? 음!
Feel like falling deeper. Colder nights 난 너무 싫어. 기다리기에는 너무 길어. 졌던 내 사랑이 식어 기대만 하는 것도 난 힘들어. No, I can't, just can't. 가져 내 마음을, 놔줘 내 가슴을 다 바쳐 사랑하기엔 자신이 너무 걱정돼 바보 같은 생각이야.
이번 동영상부터는 탐욕적 알고리즘.
나란 멍청이. 상상만으로도 좋은 상상만으로도 힘든 이중적인 면을 가지고 있어 사랑이라는 걸. Oh yeah. Baby, can't you come with me? Can't you hold my hand and leave? 근데 있잖아, 너라면 다를까 생각이 들어. 해볼까 말까 내 다리가 걸어 가는 방향이 어딘지 서로 궁금해져 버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탐욕적 알고리즘 사용하면 항상 최적인 최종해를 반환할 수 있습니다.
애써 맘 졸여 하늘만 보면서 언제쯤 알게 될까.
당연히.
너도 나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을까. 한참을 멍하니 보다 보니 살짝 어두워진 색깔 불그스름한 노을의 때깔. 상상만으로도 좋은 상상만으로도 힘든 이중적인 면을 가지고 있어 사랑이라는 걸. Oh yeah. Baby, can't you come with me? Can't you hold my hand and leave? I just wanna know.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 들리시나요? 근데 제가 아직 자세하게 다 못 봐가지고.
여러분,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굉장히 <laughs> 추운 겨울이 되어 있을 것 같은데 지금은 막 추워진, 갑자기 추워진 그 시점이거든요. 그래서 다들 스킨케어 많이 바꾸실 것 같아서 제가 제 추천템 찍어보려고요. 그 종종 인스타나 유튜브 댓글로 제가 추천해줬던 스킨케어 제품들 다 너무 좋고 잘 쓰고 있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또 찍어봅니다. 우선은 요 이즈앤트리, 이거는 클리어 스킨 바하 토너인데요. 각질 제거 전용 토너예요. 저는 요거를 약간 좀 오돌도돌한 그런 화장솜에 묻혀서 얼굴을 닦아냅니다. 이게 이제 얘를 묻혀가지고 닦아냅니다. 저는 아무래도 이렇게 베이스가 지성 피부다 보니까 각질을 매일매일 제거해주지 않으면 금방 뭐가 나기도 하고 그리고 기름이 너무 많이 올라와요. 그래서 저는 꼭 매일 저녁에 요걸로, 저녁에만 요걸로 닦아주고 있습니다. 이게 처음에 단종됐는 줄 알았는데 올리브영에 없어가지고 구독자분이 이거 여기 홈페이지에서 오십 퍼센트 세일한다고 해서 세 개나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찹찹찹 이렇게 스킨을 찹토를 해주는데요. 요거는 둘 다 되게 유명한 토너인데 요거는 더랩 바이 블랑두 올리고 히알루론산 오천 토너, 이거는 닥터지 레드 블레미쉬 클리어 수딩 토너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있고 하나 더 아누아 토너라고 그것도 진짜 좋아요. 그래서 저는 그거는 최근에 다 써가지고 어, 곧 재구매를 이제 할 예정인데 어, 어, 제가 느끼기에는 진정에는 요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요거랑 그 아누아 어성초 토너가 정말 좋고 얘는 그냥 무난무난하게 쓰기 좋습니다. 저는 날씨가 추워지면 가장 먼저 바꾸는 게 이제 세럼이거든요. 저는 여름엔 안 쓰고 이제 환절기나 겨울에만 이제 쓰는데 그래서 요거 두 개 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세럼인데 이거는 차앤박 히알루로닉 더마텐션 세럼. 요거는 올리브영에서 구매했고 어, 한 통 그때 원 플러스 원 할 때 사놓던 거 한 통이 남아가지고 요거를 쓰고 있고 이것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 노니 앰플입니다. 이게 뭐 워낙 유명해가지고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되게 많이들 아실 텐데 제가 진짜 이, 이 노니 앰플을 많이 썼어요. 얼만큼 썼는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많이 썼거든요. 제가 호주 갈 때도 이거를 세 통인가 네 통을 챙겨갔어요. 그 정도로 제가 <laughs> 좋아하고 정말 잘 쓴 제품이고 이 노니 토너도 한 두세 통 비웠을 정도로 이 노니 라인, 라인이 전체적으로 저랑 진짜 잘 맞아요. 이 노니 앰플에는 노니가 칠십이 점 칠칠 퍼센트 함유되어 있고 되게 쫀쫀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속당김이 심한 저 같은 수부지 피부한테 진짜 좋아요.
그리고 피부 진정 효과도 있고 어, 흡수력도 진짜 좋아서 아침에 사용해도 그 화장이 밀리지 않고 좋아요. 근데 아마 너무 유명하셔가지고 저 말고 <laughs> 다른 분들도 많이 추천하신 걸로 알고 있어서 진짜 꼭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리고 제가 이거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셀리맥스에서 오십 밀리리터짜리 대용량을 열 분께 드리는 구독자 이벤트를 함께 진행해 주신다고 하셨어요. 제가 좋아하는 앰플을 이제 다 같이 써볼 수 있게 되게 기회를 주셔가지고 더보기란이랑 댓글에 있는 구글 폼 작성해 주시면 셀리맥스에서 열 분을 추-, 추첨해서 어, 연락을 드린다고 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그리고 올리브영에서도 요거 시월하고 십일월에 원 플러스 원 이만 팔천 원으로 진행되고 있, 있어요. 그래서 저도 샀는데 피부랑 안 맞으면 백 퍼센트 환불해주는 책임 보상 제도가 있으니까 진짜 꼭 한번 편하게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더보기란에 이것도 링크를 넣어둘 테니까 확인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크림! 크림인데요. 제가 요거는 진짜 너무 많이 추천을 해서 다들 아실 거고 뭐 날 것 같다 <laughs> 싶은 날에 진짜 이거를 엄청 요만큼씩 올려가지고 피부에 얹어놓고 자요. 그러면 그 다음날 피부가 진짜 편안해지거든요. 환절기에는 요거 쓰기가 조금 보-, 모자르실 수도 있어요. 저는 괜찮은데 이제 환절기가 지나면 저는 요거를 아침에 씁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그 어, 바이오더마 크림이 있어요. 아토덤 크림 그걸로 바꿔서 쓰고, 그리고 최근에는 어, 저녁에는 요거를 발라주고 있습니다. 레드 블레미쉬 클리어 수딩 크림. 어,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요거랑 비슷한데 여기에서 조금 더 보습감을 추가한 느낌? 저는 요거 닥터지에서 보내주셔가지고 쓰고 있는데 정말 좋습니다. 저는 이것도 제, 제 돈 주고 재구매할 생각이 있어요.
당연히 그래프 용어 같은 거 여러분들이 다 아셔야 되는데.
<laughs>
Good morning. Welcome back to Apple Park for our second event in just. So today, we're focusing on two important areas: music.
More code or edit more video on a single charge. And M one Macs are a major leap forward with industry-leading protection.
음.
오, 턱이 엄청 높은데? 그게 양지인가? 엄마 게 양지. 아니. 근데 이런 것도 언제 썼대?
그런 그 여기 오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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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는 그래서 이제 좀 아이 낳고 좀 바뀔 줄 알았는데
네.